안녕하세요, 최정훈입니다. 이 네 시간 전 속보가 떴는데요. 트럼프가 이번 대선 선거운동에서 코인으로 기부금을 받는다고 합니다. 이거 내용 빠르게 볼게요. 실제 트럼프 대선 캠페인 홈페이지인데요. 여기 보이시죠? 아주 익숙한 얼굴. 우리 시바이누가 이 비트코인, 이더리움, 이 형님들과 어깨를 지금 나란히 하고 있는 거예요. 구독자님들, 제가 시바 좋다, 시바 주목해라, 백날 첫날 똑같은 말씀 드려도 반신반의 하셨죠? 이제 진짜로 세상 삼척동자 다 알기 전에 아셔야 됩니다. 이 강아지 얼굴이 지금 미국 대통령 후보랑 한 화면에 있잖아요. 이게 누가 합성한 것도 아니고 실제 트럼프 대선 공식 홈페이지예요. 이 미국이, 미국 공화당이, 미국의 전 대통령이 이 여덟 개 코인들을 자산으로 인정을 한 거예요. 더 이상 부정할 수도 없이 이 코인들이 주류 경제로 들어온 거예요. 그러니까 당연히 미래를 대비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미 코인 준비가 돼 있으셔야 되는 겁니다. 이 여덟 개 코인이 뭔지 다 아셔야 되는 거죠. 이 여덟 개 코인들이 뭐냐? 일단 시총 대장들이에요. 이 중에서 빠진 거 바이낸스 코인, 이거는 거래소에서 만든 거니까 제외가 됐고, 그 다음 유에스디씨, 이거는 테더 하이호환이죠. 빠졌죠. 톤코인 뭐예요? 플랫폼이죠. 근데 솔라나가 있으니까 탈락했죠. 그래서 채택된 이 여덟 개 코인 중에서 비트, 이더, 그리고 리플 테마가 필요 없죠. 그냥 테마가 비트코인 테마, 이더리움 테마예요. 다른 코인들이 다 이 세 개 코인 따라가는 거예요. 그 다음 솔라나, 카르다노, 플랫폼 코인 중에서 이 근본 하나 챙겼고 대장 하나 챙겼죠. 그 다음으로 우리 도지랑 시바이누, 밈코인이죠. 왜 에이아이도 아니고 알더블유에이도 아니고 밈코인이냐? 트럼프가 밀고 있거든요. 밈코인의 가장 중요한 인물 당연히 일론 머스크인데 그 인기에 편승해서 인기를 가져오려고 트럼프도 따라하면서 도지랑 시바 언급해주면서 이 코인 친화적인 사람들을 자기 지지층으로 끌고 오려고 이렇게 밈코인을 지지하고 있잖아요. 대선 경쟁하는 조 바이든 이거 아니까 어떻게 해요? 똑같이 밈코인으로 맞불 놓잖아요. 자기도 밈코인 만들면서 아 나도 밈코인 좋아한다 이런 쇼 하고 있잖아요. 주식에 별의별 대선주가 있는 거 아시죠? 코인도 이제 대선 영향을 크게 받는데 이 밈코인이 그 핵심에 있는 거예요. 야, 이 애들 장난 같은 그림이 무슨 가치가 있어. 이렇게 귀를 막으실 때가 아닌 거예요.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이고 실제로 이거로 가격 상승과 수익이 나오고 있잖아요. 이 밈코인에 반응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백 배 수익 가져가는데 이 기회들 다 날아갈 때까지 관심 안 갖고 있다가 나중에 후회하면 안 되는 거예요. 당연히 대선 전에 이거 아셔야 되는 겁니다. 밈코인의 속성이 뭐냐? 트론의 창립자 저스틴 선이 말했습니다. 공정한 시작, 사람들의 참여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누구나 할 수 있고 입소문으로 상승한다는 거죠.
그러니까 인기가 생겼을 때 가장 큰 폭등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다들 아시는 밈코인의 대표 도지나 시바를 보더라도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을 때가 아니라 그 이후 일 년 뒤부터 급등이 시작됐는데, 이것만 놓고 봐도 비트코인이 시장으로 끌고 오는 자금이 다음 타자로 밈코인을 선택한다는 겁니다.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번 네 번째 반감기 이후에 밈으로 자금이 쏠린다는 거 모두가 당연히 알고 기대하고 준비한다는 건데, 이백 배, 삼백 배 이런 폭등이 그 이후에 나온다는 거죠. 그때 나도 이런 수익 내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적금하듯이 매주 로또 살 돈으로 매집을 시작해 놓으셔야 해당 시점에 수익 극대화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렇다고 지금 내가 당장 천만 원 있다고 올인 들어가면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나요? 코인이 백 배, 천 배 올라도 실제로 내가 백 배, 천 배를 먹나요? 비트코인을 내가 백만 원에 샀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. 너무 좋겠죠? 이 일억 원 됐을 때 수익 크게 내고 빌딩 주인 됐을 것 같죠? 근데 볼게요. 이게 사백만 원 됐어. 안 팔아요? 천만 원 됐어. 안 팔고 참아요? 이천만 원 됐어. 이래도 안 팔아? 근데 가격이 떨어집니다. 무슨 생각 들어요? 팔걸! 나는 병신인가? 이 암호화폐 코인 어디다 쓴다고? 이 데이터 쪼가리가 천만 원, 이천만 원 찍었는데 이런 가격에서 내가 못 팔고 아 계속 떨어지네 하고 불안해 하는데 다시 천만 원을 또 찍어요. 무슨 생각해요? 감사합니다 하고 팔죠. 근데 내가 파니까 이천만 원 가네, 사천만 원 가네, 아니 팔천만 원? 세상이 미쳤나 하는데도 내가 같이 들어가죠. 내가 들어가니까 사천만 원 되죠. 울면서 나오죠. 근데 또 팔천, 그리고 일억을 찍습니다. 미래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이걸 어떻게 버텨요? 손절하거나 물타기 하거나 익절해도 그 다음 더 올라가면 배 아프고, 코인은 백 배를 뛰었는데 기분이 안 좋아. 벌지를 못해. 그래서 장기로 갈 때는 내가 오래 가져가도 흔들리지 않을, 부담 가지 않는 금액으로 정말 마라톤 하는 것처럼 가셔야 되는데, 제가 이렇게 이백 배 간다, 삼백 배 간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이 밈코인으로 해봤기 때문이에요. 밈코인으로 먹었다고 하면 저는 저거 그냥 나보다 운이 좋아서 잘 때려 맞춰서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, 이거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 그럴 수가 없고요. 전략이 없이 들어가면 가격 빠질 때 버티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큰 수익 절대 못 내는 거예요. 제 영상 쭉 봐주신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면, 코인 한지는 햇수로 팔 년 차고요. 원래 소위 말씀드리는 단타충이었어요. 딱 오천으로 해서 목표 수익률 월 오 퍼센트로 잡고 그땐 단기만 했죠. 일을 하고 있었으니까요. 그런데 제 인생 처음으로 자산 백억 넘게 해준 코인, 하던 일 접고 코인 올인하게 해주네. 딱 두 개가 있었는데 그게 이 밈코인입니다.
제가 직접 해본 거니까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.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이라고 뭐 미공시 정보, 뭐 세력 이런 거 접할 기회도 없었고 구독자님들하고 다를 거 하나도 없이 그냥 남들 다 하는 코인 내가 뒤처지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에 시작을 했었는데요. 같은 정보, 같은 기회, 같은 능력인데도 제가 여기까지 늘릴 수 있었던 단 한 가지 차이점, 이런 흔한 정보에도 직접 해보고 깨닫고 확인한 이 밈코인에 확신을 갖고 들어갔다는 거예요. 제가 항상 우리 도지, 우리 시바 이렇게 말을 하죠. 저한테 백억 벌어준 게 두 개가 얘네예요. 지금 사 차 반감기 지나갔죠? 그땐 삼 차였는데요. 전 세계에 있는 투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몰려드는 때였고 이 비트가 개당 천만 원 정도? 그거 빼면은 지금하고 상황이 똑같습니다. 대신에 밈코인 인지도는 지금보다 훨씬 낮았고요. 알트코인이라고 했는데 그때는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도박, 투기, 사기다 이렇게 비난을 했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로 조금씩만 먹다가 지금 여러분들이 제 영상으로 정보 얻는 것처럼 밈코인이 폭등할 거라 이런 정보를 보고 제가 더 찾고 확인해보고 나서 이거 걸만하다 이런 판단을 해서 시드 중에 사천만 원 리스크 감수하고 밈코인에 나눠서 들어간 거였고요. 그 중에서 도지코인, 시바이누 순서대로 터져줘서 지금 자산의 대부분이 아직도 그때 번 수익인데 말로만 하면 못 믿으시니까 직접 보여드릴게요.
예, 보유 종목은 제가 모으고 있는 거라 잠깐 가려 놓을게요.
제가 엄청나게 잘 번 것도 아니에요. 제 기억으로 이십 년, 이십일 년 이 사이인데 이때 도지가 반년 동안 삼십육 배 올랐고 시바는 유명한 사람이 사백만 원으로 일조를 벌었어요. 저 그때 사천 나눠 넣어서 사십억도 못 벌었는데 그거 가지고 어디 대박 냈다고 명함도 못 내는 그런 폭등 시기 황금기였고, 그 다음 비트코인이 다시 이천대까지 떨어졌을 때 전 이걸 겪어봤으니까 오히려 지금이 기회다 이렇게 확신을 했고 비트 위주로 다시 들어가서 두 번째 불린 게 백육십억이에요. 지금은 거기서 크게 안 늘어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또 확신을 하는 거예요. 사 차 반감기 지나갔고 오는 연말 연초에 비트 all-time high 찍는 불장 올 거다 반복해서 말씀드리잖아요. 저도 작은 시드로 시작했던 사람이고 여러분들도 이거 똑같이 가능한 이야기란 뜻이에요. 가장 중요한 거 뭐예요? 타이밍 그리고 시드인 거죠. 이 타이밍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밈코인의 진짜 폭등하는 시기, 제가 언제라 그랬어요? 비트 고점 이후라 그랬죠. 그러니까 일 년이 남지 않았죠. 이거는 그럼 문제가 안 돼요. 중요한 건 시드가 되는 거예요. 제가 시작할 때 오천이 아니고 이천으로 시작했으면 지금 총 자산이 백칠십억이 아니라 팔십억일 거잖아요. 그럼 어때요? 백억 찍고 싶으니까 지금도 단타랑 단기 하루 종일 열심히 하고 있겠죠. 지금처럼 유튜브 찍으면서 정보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절대 안 나오죠. 제 정보, 행동 다 똑같은데 이 금액 차이 때문에 지금 인생이 달라졌다는 거예요. 진짜 시작이 중요한 겁니다. 타이밍이 왔을 때 얼마 준비로 시작하느냐. 제가 겪어봤으니까 정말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. 이거 알지만 겪어보셨지만 솔직히 그냥 숨만 쉬면서 살아도 나가는 돈이 만만치 않은데 이거 시드에 더 빼놓는 거 어렵다고 생각하셔서 그냥 시도할 엄두를 못 내시는 분들 많으신 거 제가 잘 아니까 이거 제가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거 도와드릴 건데 대가 하나도 바라지 않고요. 한 분 한 분 처한 상황이 다르시니까 일 대일로 도와드리는 거는 불가능해도 제가 매일 이렇게 입수하는 파편 같은 정보들 전달해드려서 이거를 자기 거로 만드셔서 언젠가는 성공하실 거라고 확신을 하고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, 또 제가 겪어봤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계속 영상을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불장 대비해서 시드 미리 늘려놓으려면 뭘 해야 되는지 바로 알려드릴 건데요. 제일 중요한 거, 보이지 않는데 중요한 거, 기회비용이에요. 쉽게 말하면 전략에 맞지 않은 종목에 들어가서 내 시간, 내 돈 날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코인판에 불장이 와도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코인, 밈코인들은 다른 코인과는 비교가 안 되는 상승 보여주는 거 다들 아시죠? 대표적으로 도지나 시바이누, 일론이 트위터에 한마디 언급하면 몇천 프로, 몇만 프로 상승이 나오잖아요. 여기에 불장이다? 여기 시너지로 최소 몇만 프로 확신할 수 있는데요. 그러니까 당연히 저도 일론 머스크가 관심 두는 종목 위주로 보고 있고, 도지랑 시바는 원래 유명하기도 하고 이미 많이 뜬 코인이니까 다른 사례를 말씀드리면 과거에 그록이라는 코인도 일론 머스크를 통해서 급등했던 코인인데요. 이건 머스크의 에이아이 챗봇 이름 따와서 만든 밈코인인데 다른 거 하나도 몰라도 그냥 머스크랑 관련됐다는 거 하나만 미리 아셨어도 구 일 만에 이백구십 배, 이만 구천 퍼센트 미친 수익 같이 경험하셨을 거예요. 또 머스크가 트위터 프로필을 트롤이라고 바꾸니까 다른 이유 하나도 없이 이름이 트롤인 밈코인이 그날 바로 이천칠백 퍼센트, 이십칠 배 급등을 했죠. 그록과 트롤에 투자한 사람들 선견지명이 있었나요? 절대 아니죠. 그냥 일론 머스크 이름만 듣고 투자한 거고 그거만으로 이십칠 배, 이백구십 배 먹어간 거예요. 보세요. 이때는 머스크의 스페이스X, 스타쉽을 발사했다는 실제 호재가 실현됐는데도 꼴랑 여섯 배였는데 얘네는 그냥 이름만 가지고도 이십칠 배, 이백구십 배 이런 폭등을 한 거잖아요. 지금 제가 알려드릴 코인, 일론 머스크와 밀접한 연관이 있으면서 시기적으로 비트 반감기 막 지나갔고 불장 시너지까지 받아서 진짜 수만 퍼센트 이상 예상할 수 있는데 해외 기사에서도 언급이 거의 안 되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름도 몰라요. 지금 미리 매수해두기 가장 적합하다는 거죠. 이제 비트코인이 이억 간다, 이십억 간다, 역대 최고가가 연말에 기대되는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수익 극대화 하시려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일론 머스크를 잘 따라갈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코인 내용과 재료, 그리고 제가 잡은 매도 타점, 목표가 다 대가 없이 알려드릴 건데 목표가부터 십오만 퍼센트, 천오백 배 목표가 세팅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거에 확신하니까 지금 단타 치면서 나오는 수익들 절반 정도는 여기에 계속 붙고 있고요. 여러분들도 그냥 여윳돈 생기면 족족 업비트에서 이 코인 되는 만큼만 모아 놓으시면 진짜 너무너무 행복한 내년 될 거라 저는 확신하고요. 이천이십사 년 내 인생 가장 중요했던 한 해, 인생이 바뀌었던 그 지점으로 기억하실 겁니다. 선택은 자기 몫이니까 사든 말든 맘대로 하시고, 다만 종목 훔쳐다 돈 받고 파는 그런 유료방 업자들, 사칭업자들이 있어서 이런 사람들이 잘못된 정보 섞어주면 오히려 피해를 입을 수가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 맞는지 확인만 한번 하고 확인만 되면 대가 없이 바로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. 이 일론 머스크 관련 코인 뭔지 들으실 분 지금 공일공 팔이공사 팔이팔오 빨리 좀 사, 빨리 팔어. 팔이공사 팔이팔오 빨리 좀 사, 빨리 팔어. 여기로 머스크 이렇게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세요. 절대 뭐 대가 요구 없고 무조건 그냥 드리는 거니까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이거 꼭 좀 주워 담으셔서 행복한 인생, 편안한 인생 누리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이제 우리나라는 한평생 열심히 일해도 서울에 내 집 하나 마련하는 게 불가능해졌고, 출산율은 너무 심각하게 떨어져서 국민연금 내가 다 받을 수나 있는지, 내가 나이 들면 대체 무슨 돈으로 대체 어디서 살 수 있는지를 진짜 진지하게 걱정해야 됩니다. 남에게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짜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. 욕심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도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더 늦기 전에 결정 내리셔야 됩니다. 정보는 제가 드릴게요. 방향을 보여드릴 테니까 발걸음은 직접 떼셔야 되는 거예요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돈 되는 정보 계속 모아오겠습니다. 최정훈이었습니다.